Hello 수능특강!
안녕하십니까. 자, 11강에 1번 들어갈 건데요. 1번에서 수업할 내용도 좀 깊고, 그리고 또 어법도 설명해야 되고, 어휘도 설명해야 되고 할 일이 많아요. 일단은 8강, 9강, 10강은 좀 기술적인 면이 많이 필요한 부분이라서 이건 나중에 모평 직전에 선생님이 기술 위주로 수업을 하려고 합니다. 일단 여기에서 이제 1번 들어갔는데 내용이 만만치 않아요. 여러분들 이거 이해가 안 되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독해를 했는데 이해가 안 돼요. 그러면 뭘 들으셔야 되죠? 하이엔드의 Hello 수능 특강을 들으셔야 됩니다. 자, 11강 1번 들어가겠습니다. 일단은 어법 문제. 어법 문제 풀 때는 우리는 항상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바로 그 문장의 주어 동사부터 찾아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그 동사에서부터 술술술술 문제가 이제 풀려나가기 시작해요. A good way, 좋은 방법은 to make human-machine interaction, 인간과 기계의 상호작용이죠. 상호작용을 좀 더 자연스럽게 만드는. 자, 이렇게 되면 선생님이 표시를 잘못했어. 미안. 자, 봐봐. make가 나오잖아. 그래서 인간 기계 간의 상호작용을 더 자연스럽게 만드는. 자, 선생님 뭐라 그랬어요? 만약에 주어부가 너무 길면 이렇게 조동사 바로 앞까지가 주어부일 확률이 높다고 했죠? 그래서 인간과 기계 상호작용을 더욱 자연스럽게 만드는 좋은 방법은 would be 무엇일 수 있다. 무엇이 될 수 있을 것이다. 뭐가 될 수 있을 거야? 비동사 다음엔 보어. To develop a better metaphor. 더 나은 은유를 개발하는 것이다 라고 했어요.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들은 한번 지진이 납니다. 네? 지금 인간, 기계의 상호작용인데 메타포요? 은유요? 어렵게 느껴질 거예요. 자, 그럼 여기서 은유에 대해서 선생님이 한번 설명하고 갈까요? 은유는 A는 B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너의 눈은 샛별이다 라고 얘기를 한다면 너의 눈과 샛별의 그 중간 지점에 뭔가 같은 점이 있을 거 아니야. 그치? 너의 눈도 반짝반짝, 샛별도 반짝반짝 빛난다는 그 특징이 있는데 그 특징은 숨겨요. 은, 숨길 은입니다. 숨기면서 비유하는 거예요. 같은 점은 숨기면서 비유하는 거. 그게 바로 은유인데 지금 우리가 문학작품에서 은유를 많이 보는데 기계하고 사람 간의 상호작용이요? 이럴 수 있단 말이지. 너무 놀라지 말고 은유라는 건 여기서 우리가 이렇게 한번 해석을 해봅시다.
빗대어 표현. 무엇으로? By 공통점. 공통점. 이렇게 기억을 하시고 넘어가 봅시다. 알겠죠? 메타포가 되게 어렵게 느껴질 건데 사실 그렇지 않아요. A computer metaphor. 컴퓨터의 은유라고 하는 것은 is a familiar object or activity. 친숙한 그런 사물이나 행동입니다. 그리고 나서 that이 나왔는데 아마도 얘는 관계대명사절이 될 것 같아요. Your computer imitates. 너의 컴퓨터가 모방을 하는데 뭘 모방해? 목적어 없죠? 얘는 목적격 관계대명사입니다. 그럼 사실 생략이 돼도 할 말은 없어요. 그죠? 너의 컴퓨터가 모방하는 친숙한 사물이나 행동이래요. 무엇을 가지고 모방하는데? With its command. 자신의 명령어들이라던가 아니면 display arrangement, 아니면 디스플레이 배열이라던가 동작 등을 가지고 너의 컴퓨터가 모방하는 어떤 친숙한 사물이나 행동이라는 거예요. 이게 이해가 잘 안 되면 뒤에서 할 때도 되게 힘들어질 겁니다. 자, 봐봐. The two main metaphors we have today. 자, 항상 주어가 너무 길면 비동사의 활용형 앞까지가 주어라고 했죠? 그리고 지금 보면 두 개의 메타포, 주된 은유인데 우리가 오늘날 가지고 있어. 뭘? 목적어가 없고 여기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된 거죠. 우리가 오늘날 가지고 있는 두 가지 주요 은유는 are the desktop and the browser. 데스크탑과 브라우저입니다. 데스크탑이라고 하면 우리 쓰는 컴퓨터, 그죠? 그리고 브라우저는 뭐예요? 뭐 크롬이라던가, 그치? 웨일이라던가 여러 가지 많이 쓰잖아. 이제 그것에 얘가 이제 나오게 됩니다. 봐봐. In the desktop metaphor, 데스크탑 은유에서 the display screen, 디스플레이 화면이라고 하는 것은 모방을 합니다. A typical desk, 일반적인 책상을 모방합니다. Information, 정보는 is kept, 수동태죠. 저장이 됩니다. 보관이 됩니다. Inside folders, 폴더 안에 보관이 되고, 그리고 이 폴더가 지금 뒤에 콤마하고 which 나와 있는 요 관계대명사의 선행사가 됩니다. 그래서 사실은 and they로 바뀔 수 있겠지. 내가 콤마 플러스 관계대명사는 접속사하고 그 선행사의 대명사가 쓰일 수 있다고 했는데 선행사가 복수니까 they가 되겠죠.
그래서 그 폴더들은 can be opened, 수동태 열릴 수 있고 닫힐 수 있고 slipped into other folders, 다른 폴더로. 이게 slip이 미끄러지다 이런 의미도 있는데 미끄러지듯이 넣어지다라는 의미도 있거든요. 그래서 넣어질 수도 있습니다. 여기에서 지금 보면 opened, closed, slipped 다 병렬 구조죠. 그래서 이게 이제 좀 알겠어요? 데스크탑 은유라고 하는 것. 그러니까 컴퓨터에서 우리가 봤을 때 우리가 사용하는 데스크탑이라고 하는 것은 책상하고 굉장히 비슷한 점을 갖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둘 사이의 공통점을 서로 말하지 않아요. 컴퓨터가 우리한테 말해준 적도 없고 우리가 컴퓨터한테 알려고 한 적도 없어. 다만 우리가 딱 봤을 때 뭔가 이렇게 사용하면 될 것 같은데 라는 직관적 사용이 가능해집니다. 그건 왜 그럴까요? 우리랑 친숙한 책상을 지금 이 컴퓨터 데스크탑 메타포가 차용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무슨 소리인지 알겠죠? 자, 이 문장은 또 중요한 건 뭐냐면 빈칸으로 나올 수, 아, 빈칸이란다. 문장의 위치 나올 수 있습니다. 문장의 위치가 나와서 왜? 앞에서 two main metaphors하고 desktop and browser라고 했기 때문에 충분히 이어진다는 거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겠죠. 그죠? With web browsing. 그리고 웹 browsing에서는 웹 이제 우리가 이렇게 브라우저 열고 웹을 막 이렇게 탐색할 때는 The metaphor is downtown window shopping. 그 은유는 바로 그 시내에서 window 쇼핑하는 것입니다. 시내의 window shopping. You gaze at various storefront. 당신은 다양한 storefront라고 하면 상점이라고 되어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요. 제가 봤을 때는 쇼 window도 되지 않을까? Show window도 될 것 같아. 그래서 다양한 상점을 한번 gaze at, 응시하다가, 아이고, 요거는 표시 안 했네. 응시하다가 see one you like. 당신이 좋아하는 것을 보면, 목적어가 없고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됐어요. 당신이 좋아하는 것을 보면 and click you enter. 클릭해서 당신은 들어가게 됩니다. 그쵸? 그 페이지에 들어가게 되잖아. 지금 이 유튜브도 마찬가지예요. 썸네일을 보고 썸네일들이 쫙 show window 같은 거야. 그래서 그 썸네일들을 보고 아, 이게 재밌겠는데? 이거 좀 들어볼 만 하겠는데? 보게 되잖아. 그치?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Inside. 그리고 그 안에는 there are more options to browse. 훑어볼, browse가 훑어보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훑어볼 더 많은 선택사항들이 있고 you choose another. 당신은 또 하나의, 자, 이거 another 또 하나입니다. 자, 봐봐. an하고 other예요. 이게 붙은 겁니다. 그래서 또 하나. 이렇게 해석하는 거니까 또 하나의 선택사항을 선택하고 again you enter. 다시 당신은 들어갑니다. 이해가 좀 되지요, 이제는? 도대체 컴퓨터 은유란 게 무엇인가? 결국엔 이 컴퓨터에 은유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평소에 사용하는, 평소에 생활하는 어떤 것과 굉장히 비슷하게 닮아 있는 거예요. 컴퓨터의 어떤 환경이 사용되는 것이. 그래서 이거를 컴퓨터적 은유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직관적으로 이 컴퓨터랑 이런 그 컴퓨터 관련된 것들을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거죠. Like a linguistic metaphor라고 했습니다. 언어적 은유처럼. 우리는 언어적 은유를 많이 알죠, 사실. 내 마음은 호수, 너의 눈은 샛별 이런 거. A는 B 하는 이 언어적 은유처럼 the power of a good computer metaphor. 좋은 컴퓨터 은유의 힘은, 자, 핵심 주어가 단수라서 여기 is 왔죠? 힘은 무엇입니까? that절. It makes a new system you don't know behave like an old system with which you are familiar. 자, 여기서 이제 요 문장 보시면 그것은 만듭니다. 자, 여기서 지금 요 it은 무엇을 가리킵니까? 컴퓨터 메타포를 가리킵니다. 그래서 그 컴퓨터 은유라고 하는 것은 만듭니다. 새로운 시스템을. 근데 어떤 새로운 시스템이야? 네가 잘 모르는. 자, 목적어가 없죠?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생략됐습니다. 당신이 잘 모르는 그 새로운 시스템이 하고 짠 한 다음에 여기가 목적 보어예요. 행동하게 만듭니다. Like an old system. 기존의 시스템처럼 행동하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 기존의 old system은 뭐예요? 자, 이게 바로 그 어법으로 나왔죠. 되게 풀기 힘들었을 거예요. 이게 그냥 which로만 나와 있었을 텐데 만약에 which로만 나와 있다면 which였다면 you are familiar with 여기까지를 생각을 했어야 돼요. 이거는 표현도 좀 알아줬으면 금방 볼 수 있었던 부분이기도 한데 여러분들 중에는 5번이 답인 것이 틀리는 학생들도 꽤 많습니다. 끝까지 안 보시는 거죠. 중간에 왠지 그럴듯해 하면 그게 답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게 좀 문제고요. 항상 이런 표현들 기억해 두시고 you are familiar 하면 만약에 with가 없이 which만 있었다고 해봐. which만 있었다고 해봐. 그러면 얘가 주어가 있으니까 목적어가 없어야 되는데 familiar 다음에 목적어 올 수 있어요? 없어요. 그럼 여기 with가 분명히 쓰여져야 했었고. 알았지? 그래서 저는 항상 어떤 문장에서건 주어 동사 찾아서 그 관계를 계속 보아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바로 앞에서도 보면은 one you like, 그치? You see one you like 그 부분도 시험이었거든, 나왔던 거거든요. 여기서도 봐봐. 네가 좋아해 볼 목적어가 없잖아. 여기서 이걸 찾으면 목적어가 없어. 아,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됐구나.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구나. 맞구나. 할 수 있거든요. 난 그렇게 해서 찾아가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좀 속상해. 너무 맞을 수 있는 것들을 많이 틀리거든. 그래서 여기 주어 동사부터 찾아라가 저의 메시지입니다. 어법을 풀 때는. 그래서 어쨌든 당신이 익숙한 그 기존의 시스템처럼 새로운 시스템이, 당신이 모르는 새로운 시스템이 행동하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무엇이? 컴퓨터 메타포, 바로 컴퓨터 은유라고 하는 것이. So this lets you. 자, 이것은 당신이 뭘 하게 해줍니까? 그럼 여기서 this가 가리키는 거는 뭘까요? 앞문장 전체가 되겠죠. 그리고 이것은, 자, 여러분 let이 동사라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나 정말 let이 동사라는 거 모르는 사람들 왜 이렇게 많아? 이것은 하게 해줍니다. 당신이 뭘 하게 해줘요? 목적보어 동사 원형 나왔죠. 왜? let은 사역동사니까. 뭘 사용하게 해줘요? 새로운 시스템을 사용하게 해주고 그리고 또 and 다음에 get 동사 원형 또 나오면서 얘는 목적보어 2가 되고 얘는 목적보어 1이 되겠죠? 새로운 시스템을 사용하고 get useful result, 유용한 결과를 out of it, 그것으로부터 얻게 합니다. 여기서 it이 가리키는 건 뭘까요? 바로 new system it이 되겠죠. 아, 이거 다른 색깔로 하자. new system it. 그리고 out of 일부러 내가 표시해놨어요. 이거는 항상 무엇으로부터라는 from의 의미라는 거를 좀 기억을 해주세요. 앞으로 해석이 더 부드러워질 거예요.
그래서 그 새로운 시스템으로부터 유용한 결과를 쉽게 얻을 수 있게 합니다. 하고 나서 내가 또 중요한 거 얘기해 줄 거예요. 여기 since가 나왔습니다. Since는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뭐뭐 이래로, 두 번째는 because의 의미가 있죠. 중요한 것은 이 since가 있는 절 말고 주절의 시제가 have pp가 된다면, 완료 시제가 된다면, had pp라던가 이런 완료 시제가 된다면 그때는 이래로라는 뜻이 되고요. 그냥 주절의 시제가 그냥 일반 동사, 일반 시제다. 일반 시제라는 건 완료가 아닌 과거, 현재, 미래가 되겠죠. 이런 일반 시제다. have가 들어간 그런 시제가 아니고 일반 시제일 때는 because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얘도 지금 because입니다. 따라서 무엇 때문에? You don't have to struggle. 당신이 애쓸 필요가 없기 때문에. 뭐 하면서? Learning new concepts and commands. 새로운 그런 개념이나 개념들이나 명령어들을 배우느라고 애쓸 필요가 없기 때문에 이것들은 당신이 새로운 시스템을 사용하고 그것으로부터 아주 유용한 결과를 쉽게 얻게 해줍니다. 이해되시죠, 이제? 내가 안타까운 건 그거예요. 자, 요 get도 저걸로 나왔었어요. 어법으로 나왔었지. 그지? 여기서 이것도 보면은 and 다음에 무엇과 병렬 구조를 인가를 보는 거예요. 근데 이것이 하는가 아니면, 응? 이것이 하는가 하게 해주는가 아니면 네가 하는가, 이런 경우에는 병렬 구조를 잘 살펴봐야겠죠. 병렬 구조를 살펴볼 때도 결국에는 주어 확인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항상 얘기하는 거예요. 어법을 풀 때는 그 문장의 주어, 동사부터 확인을 하고 문장의 확장을 확인해보자 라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내용이 조금 어려워서 그냥 독해를 하면 이게 독해가 잘 와닿지 않을 수 있어요. 이것 또한 어려운 지문이었습니다. 내신 출제 가능성도 꽤 있을 거라고 봐요. 자, 그 내신 출제로 된다면은 일단은 제가 봤을 때는 주제요 나올 수 있겠고요. 주제, 제목, 요지 나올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순서 나올 수 있고요. 문장의 위치 나올 수 있고요.
그치? 주제는 뭐가 될까요? 주제는 인간과의 상호작용을 더 자연스럽게 만드는 컴퓨터 은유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제나 은유, 주제나 <laughs> 요지나 제목 이런 것들을 이제 문제를 풀 때는 요 내용을 기억해 주시면 쉽겠죠. 그죠? 자, 그럼 순서가 어떻게 될지 우리 한번 볼까요? 순서. 순서 같은 경우에는 일단 the two main metaphors 하는 요 부분에서부터 여기까지. 아, 여기까지 아닌데? 내가 봤을 때는 아닌 것 같은데. 아니, 나 여기까지 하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A, B, C. 그래서 갑자기 linguistic metaphor 나오는 것부터가 조금 좀 어렵게 느껴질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주제요, 순서, 문장의 위치 나올 수 있고요. 어법은 항상 말씀드립니다. 그 문장의 주어, 동사부터 찾자. 그리고 선생님이 계속 수능특강 수업 지문 수업하면서 계속 말씀드릴 겁니다. 이렇기 때문에 어법으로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얘기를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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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줄 겁니다. 그런 포인트들을 잘 집어서 계속 생각을 하고 있다 보면 시험 문제 풀 때 더 잘 풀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려운 11강 어법 1번 풀어봤습니다.